꿈꾸는 나, 도전하는 오늘, 성공하는 미래. 전북 유일의 보건 특성화고등학교인 원광보건고등학교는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라는 원불교 이념으로 1960년에 개교하였습니다. 긴 역사에 걸쳐 다양한 길을 지나왔지만 참되게 살자, 부지런히 배우자, 은혜에 보답하자라는 변치 않는 교훈으로 지성과 인성을 두루 갖춘 새 문명사회에서 필요한 19,750여 명의 인재들을 양성하여 다양한 분야의 사회활동 진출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원창학원 건학정신을 실천 위주로 체계화시킨 인성교육 프로그램 운영하여 사회예절을 익히고 지성과 인성을 갖춘 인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이팅게일의 헌신과 봉사정신을 실현하는 보건간호과. 보건간호과에서는 간호의 기초 실무에 필요한 지식과 병원 실무 능력을 습득하고 인간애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전인간호를 제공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체계적인 교육과정 운영으로 자격증 취득이 용이하며 의료재단, 복지기관과의 상관 학협력을 통해 현장 맞춤형 보건간호인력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계열 대학 진학은 물론 보건공무원을 비롯 전문 보건간호인으로서의 취업의 길도 열려 있습니다. 다양하고 전문적인 능력을 갖춘 멀티플레이어를 양성하는 보건행정과. 보건행정과에서는 보건과 의료행정을 접목하여 보건행정 분야에 특화된 맞춤식 교육을 통해 현장 중심의 실무 능력을 배양하고 교양과 인성을 갖춘 스마트한 보건행정 인재를 양성합니다. 체계화된 교육과정으로 사무, 회계, 행정에 관한 기초지식과 실무 능력을 습득할 수 있고 보건공무원 진출 및 관련 자격증 취득 또한 용이합니다. 양질의 보건의료 및 고령인구 증가에 따른 의료기관 증가와 보건행정 분야의 확대로 사회적 관심과 수요가 확대되어 밝은 전망이 가득한 학과입니다. 생명의 존엄성 시대에 걸맞는 인재를 양성하는 반려동물과. 반려동물 전문인력 조기 발굴 육성을 목표로 하는 반려동물과는 현장 실습으로 수요가 높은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인성과 실력을 갖춘 반려동물 산업의 실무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반려동물 관리, 미용, 행동교정, 동물병원 등 수요자 맞춤형 코스제 운영으로 관련 자격증 취득이 용이할 뿐만 아니라 한국반려동물관리협회와 동물병원 인프라 구축, 인근 대학 연계 실습 및 펫창업 동아리 활성화, 농업직 공무원 양성, 익산시 동물 헬스케어 클러스터 조성사업 추진 등 탄탄한 지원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명존엄성을 실천하는 바른 인성 교육 기반으로 보건간호, 보건행정, 반려동물 산업의 역량을 길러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원광보건고등학교. 구성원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꿈꾸는 원광보건고등학교에서 꿈을 펼칠 여러분을 기다립니다.